이게 전형적인 기복주의 신앙의 특징입니다. 안녕하세요, 윤창성 목사입니다. 오늘은 죄는 용서를 하시지만 벌은 반드시 내린다라는 이 민수기 십사 장의 말씀, 십팔 절 말씀 가지고 같이 잠깐 얘기를 나누겠습니다. 많은 목사님들이 이 본문으로 그렇게 그냥 그대로 설교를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. 그리고 거기에 따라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어, 정죄감, 그러니까 자유롭지를 못하죠. 간단한 예를 들면 제가 어떠한 죄를 지었다. 각자마다 그 죄도 다양해요. 그냥 본질적 죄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누구한테 상처 준 거, 뭐 옛날에 뭐 어떤 부정을 행한 거, 그냥 찜찜한 거죠. 본인이 찜찜한, 그러니까 본인의 선으로, 선악 개념으로 결정한 어떤 죄인데, 이걸 가지고 어떻게 생각을 하시냐면 이 벌을 받는다는 얘기를 들은 거예요. 용서는 해주지만 벌은 반드시 내린다. 그러니까 내 삶에 어떠한 안 좋은 일이 나타날 때마다 아, 이거 그거 때문에 벌 받는 거구나. 이게 전형적인 기복주의 신앙의 특징입니다. 그 사람한테 여러분 아무런 나쁜 일도 안 일어난다고 생각해 보세요. 만사가 형통해서. 그러면 난 용서를 받았구나라고 생각하겠죠. 근데 인생이라는 게 절대로 그렇게 나타날 수가 없잖아요. 뭐 다리가 아프든지 허리가 아프든지 치아가 안, 안 좋든지 애가 좀 다치든지, 그러면 딱 떠올리는 거예요. 아, 벌은 반드시 내린다고 했는데 이게 그 벌일 것이다. 다 내 죄 때문이야. 여러분, 이렇게 설교하시는 분들은요, 구약과 신약, 율법과 은혜, 이 부분 자체를 아예 이해 못하는 목사님들이에요. 민수기는 전형적으로 율법에 속한 자들에게 주는 말씀이었죠. 물론 우리한테도 민수기는 필요하죠. 근데 율법이 무엇인가를 바라보는 입장에서의 성경이 돼야지 그걸 자꾸 우리한테 적용하려고 그러면 안 돼요. 근데 대부분 목사님들이 그걸 구별 못합니다. 근데 이 율법을 가지고, 너희가 율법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들이기 때문에 용서 해줄 수 있어. 제사 드리고 대가만 받으면 용서는 해주게, 해주, 해줄게. 이게 이제 구약이에요. 네 스스로 의로움을 취하라. 근데 지금 어떤 시대예요? 은혜의 시대잖아요. 은혜라는 것의 핵심은 뭐에 있죠?
대속에 있습니다. 대가를 예수님이 치러주신 거예요. 모든 죄를. 모든 죄라는 건 원죄뿐만 아니라 거기에서 나타나는 부수적인 모든 것들까지 다 포함이 돼요. 바울은 그리스도인을 잡아 죽이는데 앞장섰던 사람이지만 그것에 대해서 책망을 받았다고 나는 이것 때문에 벌받, 내가 이것 때문에 순교하는구나 이런 경우가 없죠. 베드로나 다른 사도는 그런 거 안 했는데도 똑같이 순교했어요. 안, 일어나는 안 좋은 일들을 단지 거기에 대한 저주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민수기 십사 장 십팔 절의 말씀을 하나님이 내리는 벌이라고 생각하기 시작하면 여러분의 삶은 계속 공포가 됩니다. 왜요? 이것, 예를 들어 그 지은 죄를 내가 열심히 회개한다고 해서 회개했다라는 확답이라는 게 있어요, 없어요? 여기다 빨간 줄 하나 그어줍니까? 요거 확, 요건 확실하게 내가 죄 안 물을게 이렇게 해주세요? 확답이 없잖아요. 게다가 떠오르는 죄가 한두 개가 아니죠. 두려움, 공포, 언제 날 치실지도 몰라. 계속 이렇게 살아가는 거예요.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. 특히 삶이 좀 어려운 분들. 이 얘기는 구약에 속한, 율법에 속한 자들에게 행해진 거라면 은혜는 어떤 거예요? 모든 죄를 그리스도에게 때려 박으신 거잖아요. 하나님이 진노의 잔을 그리스도에게 다 부은 거라고요. 그 이름을 믿는 자들을 위해서. 그게 구원이죠. 근데 구원받은 사람이 아직도 여기서 헤매고 있으면 언제 빠져나오시려고 그러십니까? 이렇게 자꾸 설교하시는 목사님은 어, 성경을 잘 모르시는 분이에요. 죄송하지만 성경이 뭘 얘기하는지 모르시는 분입니다. 잘 걸러서 들으실 수 있으면 좋겠어요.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